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야기하시고 계세요. 그러면서 두 번째, 이 기도의 근거는 뭔데요? 그러면요. 근, 기도의 근거는 기도가 어떻게 돼가 이루어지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맞죠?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 나와 있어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으나 구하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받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너희들의 기쁨이 충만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 누구 이름으로? 선생님 이름도 아닌 예수님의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응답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그러면 응답의 방법 어떻게 하는데요, 선생님? 기도. 예레미야서 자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뭐해라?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찾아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참지 않고 내가 필요한 것이 있고 내가 필요한 것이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서 해주시겠지. 어, 그럴 때도 해주시기도 해요. 내 마음에 소원을 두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러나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예레미야가 자 감옥에 있을 때 한 말이잖아요. 그죠? 어떻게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이루겠다고 이야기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면 기도가 반드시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응답의 능력, 응답을 해주시는 능력은 근거가 뭘까요? 응답의 능력. 응답의 능력이 로마서 이십팔 장 아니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성령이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 자, 이 말씀이 뭐라 했냐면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성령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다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감추고 싶은 것까지 다 아시는 거예요. 내가 아프고 말하지는 않지만 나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다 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줄은 몰라. 하나님께 기도할 줄 모르나 어떻게 해요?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기도하면, 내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확신, 기도 응답 받는다는 확신 가지고 한 주간 승리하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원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세 번째, 무슨 확신 또 있을까요? 자, 사죄의, 사죄의 확신. 사죄의 확신. 사죄가 뭡니까? 내가 죄에 용서받는 확신. 이미 우리는 용서받은 친구들이에요. 렘넌트들. 그죠? 언제? 영접하는 동시에. 영접하면서 세 가지 문제가 해결된다 했어요. 과거 문제, 현재 문제, 앞으로 닥칠 미래 문제까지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모든 걸 다 끝내셨어요. 그런데 내가 자 알지 못하는 죄까지도 모든 거를 다 끝을 내주셨어요. 근데 첫 번째 죄의 보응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죄의 보응이, 세상 사람들은 죄의 보응이 있어요. 우리는 죄의 보응이 없죠. 이제는. 왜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저는 본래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는 죄인으로 태어나는데 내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해요? 구원받았어요. 구원받고 죄의 보응은, 세상 사람들의 죄의 보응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사람은 한 번 죽는다. 죽음을 맞이하고 죽음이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음 뒤에 반드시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게 죄의 보응이에요. 그런데 이미 우리는 죽음 뒤에 심판이 있어요? 아니에요. 우리 구원받은 렘넌트들은 죽음 뒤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한테 상급이 있겠죠. 이 친구하고 전도하고 저 친구 데리고 오고 예배드리고 예배가 일 순위 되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이 일 순위 되었을 때 어떻게 심판이, 세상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심판이지만 우리는 상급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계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그런데 내가 살면서 선생님 그러면 잘못을 할 수 있잖아요. 천국 가는 날까지 저 친구를 모르고 때리거나 욕하거나 미워하거나 그게 다 죄라는데, 그 자범죄, 세상을 살면서 짓는 자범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리고 내 죄가 살면서 짓는 죄에 대해서는 깨닫게 되면은 이 말씀도 성경에 주셨어요. 깨달음이 생기면은 요한일서 일 장, 요한일서 일 장 죄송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요. 우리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묻지도 않고 사하여 주시고 없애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어떻게 해요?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이야기했어요. 이거는 선생님 말이 아니라 하나님 성, 말씀에 대한 성경 말씀에 대한 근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천국 가는 날까지 내가 알고 모르고 짓는 모든 자범죄에 대해서는 내가 그 깨달음을 갖기만 해도 하나님은 이미, 성령님은 이미 그거를 아시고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우리 렘넌트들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사죄의 확신의 근거는 뭘까요? 구원의 확신은 그리스도. 기도 응답은 내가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 응답을 확신을 받는 거예요. 그죠? 기도 응답을 받는다. 그러면 사죄에 대한 확신은 뭘 가지면 될까요? 사죄는 어디에서 우리를 모두 용서해 주셨어요? 십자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의 모든 죄와 나의 모든 것이 다 용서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 있잖아요. 다 이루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현장에 나아가요. 현장에 가는데 우리는 현장에서 어떻게 승리하는 기쁨을 가지고 가야 돼요. 승리의 확실은 그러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런데 죽으셨으면 인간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스도가 안 되시는 거잖아요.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증거예요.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죽음에서 부활하신 첫 열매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우리의 대적이 있어요. 왜 승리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현장에 나가면 하나님만 계시고 좋은 사람들만 있으면 괜찮은데 우리가 가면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환경에 좌절하거나 친구 때문에 시험에 들거나 엄마 아빠가 잔소리하는 것 때문에 우울해지거나 여러 가지가 있어요. 현장에 나가면 우리의 대적들이 많아요. 영적인 대적들도 많고요. 진짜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대적들도 많아요. 그런데 우리의 대적이 성경에서는 반드시 이야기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사람이 네 대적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 나 있습니까? 사단이라고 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가라지를 뿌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오늘 교회도 코로나 때문에 갈까 말까 선생님들, 선생님한테 전해서 어떻게 해요? 엄마가 못 가게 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알고 보면은 자기 본인한테도 어떻게 해요? 사단한테 진 거예요. 자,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확신이 없으면 금방 넘어가요. 이 사단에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 어떤 어려움과 어떤 시험이 와도 우리가 그리스도로 승리할 수 있어요. 그 이 승리의 승리 근거에 자, 승리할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그러면 근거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죄를 짓는 자는, 아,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마귀의 일이에요. 마귀의 일은 뭡니까? 분쟁시키고 이간시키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현장에 나가면. 그런데 이 단, 아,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친구가 아니구나. 그 사단이라는 놈이 어떻게 내 생각과 마음에 들어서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우리는 반드시 승리의 깃발을 갖고, 가, 가지고 현장에 나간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어. 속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 현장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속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시험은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우리한테 주신 말씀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 했어요. 와, 너무 힘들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니에요. 여러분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으니까 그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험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그릇을 넓히는 과정을 위해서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시험이 당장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힘들고 좌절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 하나님은 우리한테 감당할 시험밖에 안 주시는구나. 나는 그러면 이거를 이겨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감당 못할 것 같으면은 이미 피할 길을, 피할 길을 이미 예정하셔서 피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을 통해서 단단한 반석처럼 만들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사단이 주는 시험도 있어요. 사단은 우리를 멸망, 멸망시키고 우리를 재앙 속에 빠뜨리려고 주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 주시는 거는 우리의 그릇을 넓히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이에요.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그리고 승리의 확신. 마지막에 뭐가 있을까요? 우리를 천국 가는 날까지 우리를 버리시지도 않고 떠나시지도 않으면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거로? 근거가 보좌, 천국 보좌의 그 축복으로. 그러면서 말씀해 주셨어요. 한 네 가지를, 세 가지를 해주셨는데, 자, 사람이 사람을 자기가, 자기가 인도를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면 되는데, 자기가 자기를 책임지고 내가 알아서 하겠다. 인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 자, 자기가 자기를 인도하면 어떻게 되냐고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게 보이나 필경은 무슨 길이다? 사망의 길이다. 이렇게 했어요. 자기가 자기를 인도하는 거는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고요. 두 번째, 그러면 사람이 사람을 인도할 때는, 사람이 사람을 인도할 때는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는다. 없다. 둘이 다 어디에 빠진다? 구렁텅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어떻게 해요? 사람이 사람을 맹인 영적으로 전부 다, 다 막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둘 다, 둘 다 빠진다. 구렁텅이에 빠져서 재앙 가운데 누가 건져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세 번째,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이 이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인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렘넌트를 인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 했어요. 어, 그런데 나 너무 힘든 거 많은데요. 그리고 나는 어려움도 많은데요. 그리고 시험도 많은데요. 시험도 어디로 가는 길? 응답으로 가는 길. 구렁텅이에 빠지더라도 응답으로 가는 거. 요셉처럼. 그죠? 요셉이 노예로 가고 감옥 갔지만 이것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가는 길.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응, 시험도 응답도 응답으로 가지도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응답도 응답으로, 시험도 응답으로, 어려움도 응답으로 다 바꿀 수 있는 그 능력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론일 수도 있어요. 어떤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약속하신 부분이 있어요. 어떤 약속? 그러면 순종하는 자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한테 주신 약속이 있어요. 잠언서 몇 절입니까? 삼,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너무 중요한 말씀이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 길을 어떻게 한다? 우리를 지도하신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응성, 풍성한 은혜를 누리자 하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 장래의 일을 누구한테 맡기면? 여호와께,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께 맡기면 여호와께서 그 일을, 일을 어떻게 해요? 이루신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우리가 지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따라갈 수 없잖아요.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여호와를 의지하라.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듣고 현장으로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근거 있는 확신으로 우리 렘넌트 삶 속에 늘 자리 잡아서 이 현장을 이기고 이 현장 속에서 살아남아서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릇을 넓혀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